션티비. 네, 안녕하세요, SEAN입니다. 네, 오늘 위아사이클에 왔는데요. 뒤에 위아위즈 제 자전거를 이제야 피팅을 하게 되네요. 예, 거의 잘 맞았는데 약간 부분적으로 안 맞는 부분들을 해야지 해야지 하는데 계속 나가서 자전거 타느라 못했는데 오늘 와서 이제 제 몸에 아주 착 맞게 피팅을 하고, 그리고 또 시즌이 끝났구나. 외국에 나가서라도 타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자전거는 과학이다 가겠습니다.
네? 어떻게 또 이렇게 저희 <laughs> 위아사이클에 또 오셨어요? <laughs> 네.
이제 벌써 저 자전거를 탄 지 5개월 됐나?
나름 꽤 됐어요.
네, 5개월 정도 탔는데 나도 몰랐는데 이제 핸들바가 약간 내려갔다라는 거를 누가 지적을 해서 봤더니 <laughs> 진짜 이렇게 내려가 있는 거야.
자전거 받으신 지가. 네. <laughs> 무게중심이 많이 쏠려 있었죠, 앞으로.
예. 예.
예.
그래서 그러고 나니까 생각해 보니까 여기 목하고 등 쪽이 좀 많이 뭉쳐 있었는데 그게 저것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살짝, 예.
네.
왜냐면은 예전에는 저 웨이트를 많이 할 때는 항상 그쪽이 좀 이렇게 많이 뭉치고 이런 건 있었는데 요새는 웨이트를 많이 안 하는데도 여기가 많이 뭉쳐 있었어 갖고 이게 왜 이러지 그랬는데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이 핸들바가 내려가면서 앞에 이러고 다 예.
예. 예. 많이 뻗어 있어요. 저도 그걸 캐치를 하긴 했는데 형님의 스타일이 워낙 그런 스타일이시기도 하고 보면은 트렉 에몬다도 약간 비슷하긴 하더라고요.
예. 예전에 트렉 마돈도 그랬었고, 그리고 저거는 이제 따로 그냥 세밀하게 피팅은 안 했었던 거라, 예, 그냥 거기서 이렇게 조립해 준 거 대략 피팅만 하고, 예, 탔던 거기 때문에 해야지 해야지 하다가 그냥 한 5개월을 타버려 갖고, 예, 이제,
예. 그렇죠. 그냥 그때는 바로, 예. 이제 이렇게 시즌 아웃 되기 전에 이래서 이렇게 오셔서, 근데 예, 또 해외 나가실 거잖아요.
예, 네, 내년 시즌 준비하면서, 예, 해외,
해외에서 자전거도 타시고 이럴 거니까 미리 준비를 하시는 찰나에, 그러면 우선 저번에도 예전에 우리 마돈 해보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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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돈, 예, 예, 예,
그때 그래서 그 방식이랑 비슷하게 먼저 타시는 걸 한번 보고 그거를 좀 프로그램으로 어디가 문제이고 지금 형님이 말씀하신 부분에서 한번 캐치를 하고 그리고 나서 before after를 가지고 한번 얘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예, 예,
그러면 간단하게 이 작성을 하고 나서 바로 올라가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정도만 쓰면 되나?
네. 그래도 나름 10년차 자전거.
네.
<laughs> 오래 타셨어요, 나름 자전거. 네.
2012년에 철인 3종 그 도전하면서 처음 탄 건데, 예.
네. 그때 자전거를 처음 입문하신 거죠.
그렇죠.
네.
처음 입문한 거예요. 그 전에 이제 뭐 자전거는 탈 줄 알았는데 자전거도 없었고, 근데 그날 아직도 기억나요. 자이언트 자전거를 이제 타갖고 집까지 가는데 한 거리가 13km였어요.
네. 네.
그냥 이제 그냥 복장에 로드 자전거를 딱 타고 했건데 13km를 한 번에 못 가고 두 번 정도 멈춰갖고 힘들어서
<laughs> <laughs> 그 천하의 션이 <laughs>
<laughs> 한 두 번 정도 쉬다가 예, 예, 13km를 예, 그렇게 갔던 기억이 나네요.
13km를 6.5씩 나눠서 <laughs> 아,
그러다 이제 그거는 하다가 이웃분한테 팔았어요.
네, 아, 팔았어요.
<laughs> 왜냐면 새로 자전거가 생겼었기 때문에.
그때 그럼 바로 입문하셨을 때 바로 cleat을 신으셨어요?
아니, 아니. 그때는 그냥 평페달로 하고 나중에 오영환 선수한테 이제 따로 좀 배워갖고 그 다음에 그래서 한 2개월 정도 있다가 예, cleat,
아, 예. 그러면 션도 클바링은 하나요?
어, 한 세 번 넘어갔어요. 세 번.
<laughs> 한 세 번요.
예, 세 번.
크게 다치진 않았고.
예, 크게 다치지 않고 근데 이게 이러면서 넘어가는 <laughs> 예.
네. 예. 그 슬로우 비디오가 나오죠. 예.
그리고 딱 이거 그러니까 가다가 저거 하는 것도 아니고 딱 이제 신호에서 멈춰야 돼 갖고 거기서 딱 멈춰 갖고 그냥 이렇게 빼갖고 딱 짚으면 되는데 그게 안 빠져 갖고
벌떡 일어나셨겠어요.
그렇지. 거기 사람들도 있었으니까.
주변에 사람들이 많으니까 아픈 거는 집에 가서 아프고 일단은 <laughs> 아무래도 그렇죠.
예, 여기 이렇게 막 까지고 막 이런 거는 그냥 확인도 안 하고 그냥 아무것도 아무 일도 없었 것처럼 이렇게 그냥 다시 자전거 타고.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클바링은 집에 가면 아파요. 원래 클바링은 집에 가서 아픕니다.
맞아, 맞아.
데미지가 집에 가면 와요. 아, 그런 경우가 있으셨군요. 그러면 어느 정도 작성을 하셨으니까 아까 말씀해 주셨던 불편한 상황을 한번 체크를 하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예, 예, 오케이.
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각 포인트를 찍어 갖고 놨거든요. 그래서 한 5분 정도, 5분에서 10분 정도 워밍업을 한 다음에 이제 근육에 대한 부분이 잘 풀렸을 때 그때 한번 프로그램을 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음. 음.
형님 그대로 하는 대로 내려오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올라가 보실게요. 이제 레바의 각도와 이제 손목에 대한 위치가 바뀌면서 제가 이 기아를 한번 이걸 한번 걸어볼게요. 자, 돌려보실게요. 무겁지만 한번 해볼게요. 얘도 세이브 시키면 마지막에는 얘만 쓰는 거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조금 하시면 옛날에 얘만 아프던 거를 이제는 얘도 아프니까 이제 얘가 마지막 3단에서는 얘를 쓰고 올라가고 초반에는 얘랑 얘랑 같이 쓰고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훨씬 도움이 돼요. 그래서 그걸 하려면 토르소가 올라간 만큼 뒤쪽으로 힘을 쓰려고 하셔야 돼요.
네, 오늘 이렇게 피팅을 받았고요. 일단 핸들이 약간 내려갔던 거를 위로 올리고, 그 다음에 손목 잡는 거를 바깥쪽이었다가 그거를 일직선 만드는 거, 그거를 오늘 받았고, 그리고 안장은 따로 더 올리지는 않았고, 포지션만 약간 뒤로 미룬 거, 예, 그렇게 했는데, 이제 일단 각도는 상당히 좋게 나오는 것 같아요. 더 그 전보다. 그래서 이거 가지고 또 나가서 타면서 몸에 어떻게 얼마나 잘 맞나 그걸 해봐야 이제 알겠죠. 그래서 혹시 또 저한테 몸이 좀 안 맞으면은 다시 또 여기 와서 그거에 맞추고, 바로 이게 자전거는 과학이다, 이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연재성 선수가 저에게 자전거를 잘 맞게 조절을 해주셨고, 그래서 아직 저에게는 시즌이 마감이 아닙니다. 계속 <laughs> 탑니다. 네, 피팅이 중요한 게 이래야 부상 없이 오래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짧게는 큰 무리가 없을 수 있어도 우리가 오래 타야 되니까 그 잘못된 피팅으로 오래 타다 보면은 여기저기 부상이 올 수 있으니까 피팅 중요합니다. 자전거는 과학이다.